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아, 오늘 어, 아침에는 삼립국화 아, 채취를 했죠. 예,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고 어, 오늘은 비비추를 좀 어, 채취를 하러 나왔습니다. 아, 인근에 있는 산인데 예, 제가 매년 예, 비비추를 채취하는 장소입니다. 자, 아주 이제 산들이 아주 파랗게 다 옷을 갈아입었어요. 아, 너무 좋죠. 아, 이제 조팝나무도 꽃을 활짝 다 피웠고요. 산 벚꽃나무, 아, 그리고 여긴 산에 목련이 있네요. 저쪽엔 목련도, 아, 저 목련은 아, 꽃이 이렇게 피기 전에 몽우리 상태였을 때 그걸 채취해 가지고 말렸다가 이제 약용을 하죠. 한방에서 이제 신이화라고 해서 비염에 아주 좋은 약재로 쓰입니다. 아, 요것도 자색이 도는, 예, 자색 목련이네요. 자, 그리고 어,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예, 이런 계곡가에는 예, 귀룩나무들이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을 했네요. 자, 그리고 벚꽃도 보이고요. 자, 이제 이쪽에서 비비추를 좀 채취를 하려고 합니다. 자, 비비추 밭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아, 그렇게 큰, 큰 군락은 아닌데, 아, 제가 매년 이제, 아, 제가 먹을 만큼의 <laughs> 비비추를 제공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런 거 하실 때는 자생지 보호를 잘 해주셔야 돼요. 너무 작은 것까지 다 채취를 해서 완전 씨가 말라버리는, 예, 그런 경우는 없어야 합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아, 구강자리는 여러분들 스스로 매년 지키시고 관리를 꾸준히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나물로 할 시기가 약간 지났어요. 한 이틀, 이틀 삼 일 정도 지났는데 이제 그늘이라서 아주 연합니다. 자, 비비추는 뭐 제가 수없이 많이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렸었죠. 비비추, 비벼 먹어야 제맛이다 라는 뜻이죠. 아주 나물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쉽게 관찰하실 수 있는 데가 바로 에, 어디죠? 아파트에 <laughs> 이 보라색 꽃이 상당히 예뻐서 예, 아파트에도 많이 심어 가꾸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걸 이제 이렇게 화단에 재배를 하는 것과 이런 자, 자연적인 상태에 있는 것과는 예, 맛과 효능 차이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인간의 관여가 아, 오히려 이제 맛과 이런 그 생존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예, 맛이나 효능 면에서 좀 차이가 납니다. 자, 그리고 요거 채취하실 때는 지금은 아주 좋아요. 여기 이제 대들이 많이 올라와서, 예, 아주 굵게 실하게 올라왔는데, 그냥 손으로 이렇게 뽑으시면 요 마디만 이렇게 딱딱 끊깁니다. 그리고 얘네들도 삼잎국화처럼 어, 뿌리가, 뿌리가 옆으로 이렇게 계속 번지면서, 어, 번지면서 이제 개체수를 늘려가죠. 자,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작은 것들은 살려주시고, 이제 속는다는 개념으로 중간중간에 있는 것들을, 예. 요건 이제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제가 먹을 양만 매년 채취를 합니다. 예, 그래서 예, 이렇게 자생지가 보호가 되고 있죠. 자, 어우, 너무너무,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아, 요 비비추는 약한 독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아욱을, 아, 국 끓이기 전에 이렇게 치대잖아요. 치대서, 아, 치대서 부드럽게 한 다음에 이제 한, 어, 국을 끓이는데, 요건 이제 이렇게 아욱처럼 치대 가지고, 치대 가지고, 어, 물에다가 이렇게 흔들어야 돼요. 몇 번 흔들어 갖고 한 두세 번 정도 흔들면 이게 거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거품을 두세 번 제거를 하고, 네, 그렇게 이제 국을 끓여 드셔도 되고요. 아, 무쳐 가지고 뭐 비빔밥에 넣으셔도 되고요. 예, 다양한 용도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언뜻 보면 뭘 닮았나요? 명이, 예, 산마늘하고 많이 비슷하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작은 것들은 이대로 살려 주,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매년 옆으로 뻗으면서 계속 개체수를 늘려갑니다. 아, 이게 어마어마한 밭이 수백 평 되는 밭이 있었는데 거긴 도시가, 신도시가 생기면서 없어져 버렸어요. 뭐 너무 재밌습니다. 이거는 그냥 손으로 뚝뚝 뽑으면 되니까, 네, 이렇게 딱딱 떨어져요. 자, 해서 옆으로 놓고, 자, 밑에, 밑에 마들 잡고 이렇게 잡아다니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똑똑 떨어지는 게 또 있죠. 나물 중에. 바로 둥글레입니다. 둥글레는 이렇게, 예, 채취를 하게 되면 밑에 있는 아주 땅속에 있는 그 하얀 부분까지 다 딸려 나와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둥글레도 마찬가지로, 예, 그것도 이제 뿌리로 번식을 합니다. 예, 그래서 뿌리로 번식하기 때문에, 예, 그것도 이제 이렇게 섞는다는 개념으로 전부 다 채취하지 마시고, 예, 좀 남겨 두셔야 돼요. 중간중간 솎아, 솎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아까 제가 영상을, 아, 삼잎국화 영상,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요즘에 몸이 열 개라도 모자르겠다, 아, 손오공의 분신술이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랬더니 답글을 주셨는데 너무 재밌다고, 재밌는 표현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네. 아, 정말 그래요. 본심입니다. 진심이에요, 진심. 지금 요것도 한 이틀 정도 늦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관여해야 될 식물들이, 나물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서, 예, 전부 다 제가 채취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쉽다는 표현을 이제 그렇게 드린 거죠. 자, 이렇게 굵은 것만 채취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또 한쪽에 모아놓고, 자, 요거는 으름덩굴이죠. 예, 으름덩굴도 이제 꽃, 꽃망울들 이렇게 다 맺었어요. 예, 요 으름덩굴, 요 순도 어, 나물로 이용을 하죠. 자, 다시 채취를 시작합니다. 이게 그늘 조건이라서 너무너무 좋아요. 똑똑 끊어지는 소리가 너무 좋죠? 아, 그리고, 음, 아까 아, 삼잎국화 채취하면서 그 아주머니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게 식물에서 열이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사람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제 사람도 어떤 골절상이나 타박상을 입게 되면 열이 나잖아요. 예, 그래갖고 이제 겹질리거나 그러면 많이 심하게 부으면서 열이 납니다. 마찬가지 얘네들도 이게 이제 얘네도 상처잖아요. 이게 미안하긴 하지만 상처입니다. 오면은. 그래서 이제 열이, 열이 나는 거죠. 열, 열이 난다는 거는 이제 뭐 바이러스나 이런 세균들이 열에 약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몸이 스스로 열을 내는 건데, 뭐 동물이나 식물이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예, 이렇게 이 정도 섞어주고 저 옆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자, 아유, 나무라기가 너무 재밌어요. 저쪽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드문드문 나 있는 것들이 개체가 좀 커요. 정말 산마늘 같아요. 자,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한번 뜯어가면 제가 몇 대, 몇 대 거리가 됩니다. 이제 국도 끓여 먹고 무쳐 먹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먹을 양은 여기 거면 충분해요. 또 자댕이가 또 다른, 다른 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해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여기서도 하고 저기서도 하고. 근데 이제 이것도 뿌리로 번식을 잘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매년 아주 그냥 작은 것까지, 작은 것까지 전부 다 채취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 세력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제 반드시 굵은 것만 채취하시고, 이제 딱 기준을 정하셔야 돼요. 기준을 정하셔가지고 기준보다 좀 작다 싶으면 채취를 하지 마시고, 예, 뭐 이제 이듬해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항상 이후를 생각하셔야, 예, 슬기로운 현명한 산야초 생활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쪽은 어느 정도, 예, 됐네. 이 비비추, 비비추도 이게 안 드셔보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근데 꼭 추천을 드립니다. 원추리, 원추리도 독성이 있지만 정말 정말 맛이 좋은 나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들을 꼭 같이 우리 채널을 통해서 공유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뿌리가 뽑혔네. 자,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발을, 발을 밟을 때가 여기 하나 놓고 이쪽에 하나 놓고 그러면 되겠네. 자, 그래도 다행인 게, 아, 구기자가, 구기자가 아직 올라오질 않아서 다행입니다. 구기자까지 올라와 버리면 구기자도 한 이틀은, 이틀은 작업을 해야 될 거예요. 아이고. 자, 계속 다시. 네, 너무, 너무, 너무 부드러워요.
자, 예, 요 정, 요 정도만 채취를 할게요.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애들은 이제 또 올해 꽃을 피우고 또 이제 힘을 내서 뿌리가 이제 계속 옆으로 번지면서 또 개체수를 늘려가겠죠. 그래서 이제 매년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매년 맛을 보실 수 있도록 너무 한꺼번에 욕심내지 않으시는 우리 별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까 이제 손오공 분신술 <laughs> 얘기를 드렸는데 <laughs> 지금 이제 오다 보니까 아, 그 댓글을 제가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아, 너무 재밌는 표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이제 아, 여러분 황진이 아시죠? 아, 황진이. 황진이 시 중에 예, 제목은 잘 모르겠는데 아, 이제 예전에 책에서 봤던 게 이제 기억이 이렇게 나더라고요. 아, 황진이라는 그 개성, 음, 기생이죠. 아, 관기, 관기였는데 아, 이제, 이제 오랜, 예, 관기 생활을 하다가, 아, 아주 그 지체 높으신, 어, 학식이 높은 그런 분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찾아가잖아요. 그분이 바로 이제 화담 서경덕 선생이죠. 예, 그래서 이제 찾아가서 이제, 이제 여차저차 여차저차 해가지고 <laughs> 이제 그분의, 그분의 그 학식과 덕망에 이제 매료가 되게 된 거죠. 그래서 아, 사랑하는 사람이자 또는 이제 스승, 스승으로서 이제 화담 선생을 이제 모시게 됐고, 화담 선생이 죽고 나서도, 어, 이제 그 화담 선생께서 이제 평소에 다니셨던 그 길을, 예, 죽을 때까지 지팡이를 짚고, 아, 이렇게 돌아다니셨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이제 황진이, 아, 황진이가, 아, 쓴 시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사랑하는 마음, 음, 그리고 그리워하는 마음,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담은 시인데, 예, 이렇게 되죠. 동짓달 기나긴 밤 한 허리 베어내어 춘풍 이불 속에 서리서리 넣었다가 그리운 님 오시는 날 밤이거든 굽이굽이 펴리라. 아. <laughs> 예, 너무너무 그리운, 어, 그분을 이제 만나더라도 이제 또, 아, 오랜 시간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동지가 가장 밤이 길잖아요. 그래서 그 긴 밤에 한 허리를 뚝 잘라서 베어놨다가 그걸 이불 속에 넣어놨다가 이제 님이 오시면은 그 숨겨놨던 그 동지의 그 긴 밤을 풀어놓고 이제 밤새 님과 아, 이제 정담을 나누겠다, 이제 이런, 이런 뜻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지금 이 나물 시즌, 예, 나물 시즌 삼월, 삼월에서 오월 초까지, 오월 말까지요. 이 나물 시즌을 뚝 잘라 가지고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꺼내서 나물들을 할 수 있었으면 <laughs> 좋겠어요. <laughs> 이런 망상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예, 비비추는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접고 이제, 아, 이제 저녁에는 이제 요걸 국하고, 어, 국하고, 어, 무침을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맛을 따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예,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톡방에 있으신 분들 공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